레츠큐어 ABC 마스크팩. 비타민C의 놀라운 힘으로 피부톤을 밝혀보세요. 환하고 매끄러운 피부, 당신의 꿈이 현실이 됩니다. 눈에 보이는 윤기와 탄력. 실크 같은 피부결을 ABC 마스크팩으로 경험하세요. 왜 레츠큐어 ABC 마스크팩인가요? 비타민C 함유로 피부톤은 up되고 자연스러운 광채까지 완성. 콜라겐으로 촉촉하고 생기 있는 피부 케어. 모공 청정 피지 관리까지 올인원 솔루션. 단순한 팩은 이제 그만. 이 팩은 스킨케어를 넘어 피부를 위한 진정한 선물입니다. 한 번만 써봐도 확 바뀝니다. 차원이 다른 피부 탄력과 생기. 집에서도 에스테틱 트리트먼트 효과를 느껴보세요. 고가의 에스테틱 효과를 간편하게 내 방에서 10분 투자로 피부 본연의 빛과 활력을 되찾으세요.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. 평범한 팩은 잊으세요. ABC 마스크팩으로 칙칙한 피부를 리셋하고 환한 광채 피부를 만나보세요. 당신의 피부를 위한 단 하나의 선택, 레츠큐어 ABC 마스크팩.